극한값을 구하세요 그랬잖아. 극한값을 구하는데 가만히 보니까 뭐가 보이니? 사인과 코사인이 있으면 뭐라고요? 둘 다 또 일치하면 뭐라고? 합성이 가능한 거 알죠? 이해감? 합성하는 방법이 뭐죠? 합성하는 방법이 뭐야? 사인으로 묶일 거고 쇼. 요 앞에 있는 계수들을 뭐가 돼? 계수들 어떻게 돼? 루트. 루트 한 다음에 일의 제곱 더하기 루트 삼의 제곱 하는 거 아시죠? 그 다음에 사인으로 묶일 거고 저 x로 묶이고 나머지 뭐야? 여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고 각은 뭐가 돼? 그지? x 앞에 계수가 x좌표, 코사, 저, 그지? 사인 x 앞에 계수가 x좌표, 코사인이 y좌표가 돼가지고, 그지? 루트 삼 이렇게 돼가지고 요때 요 각이 뭐라고요? 어, 여기 달라붙는 각이잖아. 몇이야? 일, 일, 이 루트 삼이니까 그렇지. 육십 도네. 육십 도 뭐야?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네. 가 되는 거야. 그래서 자, limit x가 삼분의 파이로 갈 때, 그렇죠. 얘가 뭐가 돼? 앞에가 이 사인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네. 허허, 그렇지. 삼분의 파이 보이네. 됐나? 그럼 여기도 보이네. 삼, x, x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가 보이죠? 이렇게? 됐음? 자, 이렇게 기본형을 찾아가면 되겠더라. 이런 얘기지. 자, 우리 뭐가 되는 거야? 사인 x의 기본형이 다, 다, 다 맞춰졌잖아, 지금. 무슨 꼴이야? 영분의 영 꼴이잖아. 그럼 뭐가 됐어? 일이라며. 삼분의 이에다가 일 하니까 답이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.